Love divine, so great and wondrous, deep and mighty, pure, sublime, coming from the heart of Jesus, just the same through test of time. The pearly gates will open, so that I may enter in. For he purchased my redemption and forgave me all my sin.
Presentation. 지난주에는 신부의 프레젠테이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정보를 살펴보던 중이 프레젠테이션의 시기에 대해 약간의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혼란에 해소하기 위해 이벤트 timeline을 만들었습니다. 이 timeline에서 볼 수 있듯이 이벤트 진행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신부의 준비는 그리스도의 탄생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교회를 세우십니다. 이것은 예수의 지상 사역 중에 시작되었습니다. 환난 기간 중에 마무리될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의 정확한 시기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련의 사건이 진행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먼저 휴거가 있습니다. 그 다음이 그리스도의 심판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는 다음 그림은 신부와 어린 양과 결혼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시간 다음에는 혼인 만찬이 있습니다. 신부 제시의 마지막 부분을 통해 이 축하의 다양한 측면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 구절들은 이 축하 행사에 무엇이 포함될지 알려줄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혼인 잔치 비유에서 우리는 혼인 잔치에는 준비된 무엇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절 말씀. 다시 그가 다른 종들을 보내면 이르기를 초대받은 자들에게 말하되, 보라, 내가 내 저녁 식사를 준비하였노라. 내 사들과 살진 어린 가축들을 잡고 모든 것들을 갖추 있으니 혼인 잔치에 오라 하라 하더라. 두 번째, <laughs> 요한복음 2장에 기록된 가나의 혼인에서 우리는 혼인에는 무엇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go ahead.
네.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떠서 연회 감독자에게 가져다 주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그것을 가져다 주었더라. 연회의 주관자가 포도 음료가 된 그 물을 맛보고는 그것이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더라. 그러나 그 물을 떠온 종들은 알더라. 연회 감독자가 신랑을 불러.
연회 맞아요. 이 구절들에서 유다인 관습이었습니다. 설교의 그림이 어떤 모습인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저녁 식사가 현회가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어린 양의 혼인 후에는 혼인 무엇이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9절.
요한계시록 19장 9절 말씀. 또 그가 내게 이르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 만찬에 부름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니라. 또 그가 내게 이르기를 이것들은 하나님의 참된 말씀들이라 하니라. 만찬! 만찬!
만찬, 만찬, supper. 주님께서 주의 만찬을 제정하셨을 때에 첫 만찬을 드시면서 주셨던 약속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9절 말씀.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 포도나무 열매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와 왕국에서 너희와 함께 새롭게 마시는 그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주의 만찬 그림과 혼인 만찬 그림을 비교한 것입니다. 교회들은 땡땡에서 땡땡때까지 주의 만찬을 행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6절 말씀.
11장 26절. 이는 너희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너희가 주의 죽으심을 그분께서 오실 때까지 보이기 때문이라.
네. 그분께서 오실 때까지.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신부를 위해 위대한 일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항상 그분의 말씀을 지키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기만 하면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질 것임을 기억해야 해요.
아멘.
신부의 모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24장에 기록된 이삭과 리베카의 혼인은 성경에 기록된 남녀 간의 첫 번째 사랑 이야기 러브스토리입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에 대해 흥미로운 그림을 게시합니다. 이 섹션에서 신부의 본질에 대한 창세기 23장의 그림을 살펴봅니다. 이 예시는 설명의 목적으로만 사용됩니다. 신부, 신랑, 아버지의 관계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아버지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 이삭을 위한 아내를 찾았습니다. 창세기 24장 1절부터 3절까지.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연로하였더니 주께서 모든 일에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가장 나이 많은 종 곧 자기의 모든 소유를 치리하는 종에게 이르기를 원하노니 네 손을 내 넓적다리 밑에 넣으라. 내가 너로 하여금 하늘의 하나님이요 땅의 하나님이신 주를 두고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하고 있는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지 말라.
그는 그의 실산한 종을 먼 나라로 보내어서 자신을 대신해서 아들의 아내를 찾게 하였습니다. 창세기 24장 4절부터 6절까지 보세요.
오직 네 고향 네 친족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라 하더라. 그 종이 그에게 이르되 혹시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 하지 않으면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께서 나오신 땅으로 반드시 다시 데리고 가야 하리이까 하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알지니 내 아들을 데리고 다시 거기로 가지 말라.
그 종이 자기 주인의 낙타들 중에서 10마리를 취해 떠났으니 이는 자기 주인의 좋은 것들이 모두 그의 손에 있었기 때문이더라. 그가 일어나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도시에 이르렀더라.
레베카는 심히 아름다웠고 지금까지 아무 남자들 알지 아니한 무엇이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이 일이 일어났으니 보라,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나오는데 그녀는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인 밀가의 아들 브두엘에게서 태어난 자라. 그 소녀는 보기에 매우 아름답고 지금까지 아무 남자도 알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녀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 항아리를 가득 채워가지고 올라오더라.
네.
처녀.
처녀. 신부를 찾았습니다. 그녀는 처녀였습니다. 정혼의 설문과 지참금을 전달했습니다. <laughs> 53절 말씀. 그리고 그 종이 은 보석과 금 보석과 의복을 가져와 리베카에게 주고 그가 그녀의 올라비와 어머니에게도 귀한 것들을 주었더라.
네.
이것은 그리스도의 심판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공중에 오실 때 그는 상을 가지고 오십니다. 요한계시록 22장 장에 펴주세요. 10절부터 13절까지
또 그가 내게 이르기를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봉인하지 말라. 이는 때가 가깝기 때문이라. 불의한 자는 그대로 불의하게 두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게 두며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롭게 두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둘지니라 하니라. 보라, 내가 속히 가노니 내가 줄 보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에 따라 그 행위가 어떠할지에 따라 주리라.
네.
In this message, Jesus says he brings his rewards with him. 이것은 성경을 믿는 신자들에게 보내는 예수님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이 메시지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상감을 가지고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가 신부에게 지불할 지참금의 그림입니다. 우리가 받게 될 보상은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한 일에 따라집니다. 우리가 더 많은 일을 할수록 지참금은 더 켜집니다. Do you see the picture? 그림이 보이시나요? 그러나 이 구절을 명심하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세요. 지참을 준비했습니다. 전에 약속했어요.
네.
신부가 결정했습니다. 창세기 23장 4장, <laughs> if I could ever get that right, 58절.
그들이 리브가를 불러 그녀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하니 그녀가 이르되 가겠나이다 하더라.
신자들이 선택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요. 지금 만들고 하고 있어요. 이 관계는 리베카의 의자로 결성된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레베카는 아브라함의 먼저 참적의 가족에 속하였지만 이제 이삭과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면서 자신의 가족으로부터 분리되었습니다. 이것은 신부가 그리스도를 위해 천국의 다른 마리들과 구별되는 그림입니다. 신부가 아들에게 왔습니다. 61절, 66절까지.
11절 리브가가 일어나 자기 소녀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자기 길로 가더라. 이삭이 라헬로이 우물의 길에서 왔으니 이는 그가 남쪽 지방에 거하였기 때문이라.
날이 저물 때에 이삭이 들에서 묵상하려고 나갔는데 그가 눈을 들어 바라보니 보라, 낙타들이 오고 있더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보고는 낙타에서 내리더라. 이는 그녀가 이미 그 종에게 이르되 들에서 우리를 만나러 걸어오는 이 사람이 누구니까 하니 그 종이 이르기를 내 주인이로소이다 하였기 때문이더라. 그러므로 그녀가 베일을 취하여 자기를 가리더라. 이에 그 종이 자기가 행한 모든 것들을 이삭에게 고하더라.
저물 때에 아이삭이 들에. 저자는 리베카가 이삭에게 갔던 저처럼 그리스도의 신부가 하나님의 아들에게 가는 방법의 유사성을 보길 원합니다. So let's compare these verses with Matthew 13:38. 따라서 이 구절을 마태복음 13장 38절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왕국의 자녀들이나 가라지는 그 사악한 자의 자녀들이며.
휴거는 신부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행련입니다. 이때 교회는 몸과 영이 하나님과 될 것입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자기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가서 그녀를 취하니 그녀가 그의 아내가 되었더라. 그가 그녀를 사랑하였으며 이삭이 자기 어머니의 죽음 이후에 위로를 받더라.
아멘. 67절에서 우리는 성경에서 사랑, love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사용된 것을 봅니다. 이 이야기에서 아브라함의 종은 성령님의 모형입니다. 종은 아버지에 의해 아들에 대해 신하여 보내어졌어요. 창세기 23 4장의 몇 줄 구절을 다른 성구와 비교해 보면 흥미로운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베리안들처럼 우리도 성경과 성경을 비교하여 그러한 것들이 사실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구절들을 비교해 봅시다. 첫 번째, 4절부터 6절까지. 오직 네 고향 네 친족에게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라 하더라. 요한복음 13절 장 16절 말씀. 내가 아버지 기도하리니 그분께서 다른 위로자를 너희에게 주사 너희와 함께 영원토록 거하게 하시리니. 두 번째, 성령이 아버지와 아들 계시한 것처럼 저도 아버지와 아들 계시했다는 점에 주목하세요.
창세기 24장 34절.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주께서 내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어 그가 크게 되었으며 그분께서 양떼와 소떼와 은과 금과 남종들과 여종들과 낙타들과 나귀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그리고 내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내 주인에게 아들을 낳았고 주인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주었나이다.
오케이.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증인이다.
복음 16장 14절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럼에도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그분께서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인도하시리라. 이는 그분께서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그분께서 무엇이든지 자신이 듣는 것만을 말씀하시며 또 그분께서 장래 일들을 너희에게 보이실 것이기 때문이라.
그분께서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세 번째, 저는 아들의 풍성함을 선포합니다. 아브라함의 종과 성령은 모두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종이 은보석과 금보석과 비복을 가져와 리브가에게 주고 그가 그녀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귀한 것들을 주었더라.
그 종이 온 보석과 금 보석과 의복을 가져요. 고린도 전서 2장 9절부터 10절까지.
그러나 이것은 기록된 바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들은 눈이 보지 못하게 하였고 귀가 듣지 못하였으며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지도 못하였도다 함과 같으니라.
네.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으로 우리에게 그것들을 드러내셨으니 이는 성령께서 모든 것, 참으로 하나님의 깊은 것들까지도 살피시기 때문이라.
네.
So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의 종이 신부의 여정을 안내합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리베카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로 인도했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까지 신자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네.
리브가가 일어나 자기 수녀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자기 길로 가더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럼에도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그분께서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인도하시리라. 이는 그분께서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그분께서 무엇이든지 자신이 듣는 것만을 말씀하시며 또 그분께서 장래 일들을 너희에게 보이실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네.
오케이. 여기까지 맞아요.
네.
Love divine, so great and wondrous, all my sins he then forgave. I will sing his praise forever, for his blood, his power to save. He the pearly gates will open, so that I may enter in. For he purchased my redemption and forgave me all my sin.
Face to face, I shall behold him far beyond the starry sky. Face to face in all his glory. I shall see him by and I shall see by and by.